안녕하세요. 오늘은 탕탕 특공대를 해볼 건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죠. 가운데 선택권 구석을 다 모으고 가운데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. 시작해볼게요. 일단 가운데는 선택할 수 없으니까 일단 돈 먹자. 돈 먹어야 돼. 돈, 돈, 돈. 아, 제발 돈 먹어. 안 돼. 아니야. 안 돼. 그래도 돈 많이 찾았습니다. 아, 로켓 발사기. 아, 가운데 못하니까. 에이, 이게 제일 좋겠죠? 야, 다 공격해. 됐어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됐다. 아, 쏘자, 쏘자. 가운데 안 있어서 무서워. 됐어. 수호자가 일을 아주 잘해요. 좋아, 좋아. 하나 더 먹으면 되나? 좋아. 번개 발사기. 아니야. 아, 맞다. 이거 아이템에 집중하면 안 되고. 아이템에 집중하면 안 되고. 아, 번개 발사기. 아, 공격력 높여주는 것도 좋긴 하지만. 오, 자석이다. 여기서 최대한 자석을 얻은 다음에 저걸 해주면 최대한 좋겠죠? 아, 렉. 오! 쏘자다. 번개 발사기. 됐어. 저 7레벨이에요. 폭탄! 안 돼! 이거 지금 사용하면 안 되는데? 아, 폭탄 이거 좀비가 몰려옵니다. 폭탄 사용해야 되는데? 아, 맞다. 이거 보스 있을 때 사용하면 거의 아무런 효과도 없는데. 그래도 체력은 조금 있어야 돼. 폭탄 죽을 때. 너 이제 나한테 가까이 오면 안 돼. 보스는 안 되는데. 아, 보스 무서워요. 보스 무서워요. 보스 무서워요. 선생님, 보스 무서워요.
보스 무서워요. 보스 무서워요. 보스 무서워요. 보스 무서워요. 펑. 야. 아, 렉. 어, 추워져. 아, 추워져. 아이씨. 이거 다 먹으면, 이거 다 먹으면 될 거야. 이거 다 먹으면, 고기다. 방어막. 나 방어막 이상이야. 고기가 몰려옵니다. 나 고기 두 개 찾았어요. 고기 하나 먹었고, 또 고기 두 개. 진짜, 좀비가 몰려옵니다. 이건 좀비가 몰려옵니다가 아니고 나비가 몰려옵니다. 좋았어. 화염방사기 준비하시면 됐거든요. 그리고 이거 화염방사기 할 땐 불이 나와가지고 아주 번개랑 일을 잘하고 있, 아주, 아주 네, 충분히. 고기? 고기 두 개래요! 와, 나 고기 부자야. 어? 나 고기 세 개인데? 고기 세 개. 고기 하나 먹어. 고기 저기도 있고, 저기도 있고. 아, 가운데! 50점까지 여기서 맞추면 대박인데? 어? 아, 고기가 이렇게. 나 진짜 통통 치는데, 화염방사기. 실수로 고기 한 개라도 먹으면 안 돼요. 보스 전에 먹어야 돼요. 보스 전에 피가 완전 많이 깎이거든요. 여기에. 아, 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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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
독 있는 데에서 버텨. 독 있는 데에서 버텨. 독 있는 데에서 버텨. 삐롱! 삐롱! 아, 독 있는 데에서 버틸게요. 독이 두 개나 있으니까 괜찮아. 이거 맞아. 근데 이거 체력 많이 깎인다. 야. 보스전에서 안 먹을 수 있어. 끝까지 버티는 거야, 이대로. 고기 하나 먹어야겠다. 고기 하나 쳐. 최대한 피해. 근데 고기 두 개 먹었는데 정신없이. 오! 안 돼! 아, 방해해가지고 안 돼. 안 돼. 안 돼! 이거 가운데 못 골라. 안 돼. 아이고, 진짜. 아이고, 부수고 싶은데. 아이고, 방어막 진짜 좋은 건데. 에이, 진짜 안 돼. 번개가 이기 진짜 잘한다. 번개를 선택해. 안 가고 싶은데, 내가 첫 번째 보스를 물리친다. 첫 번째 보스를 물리칠 거야. 아, 잠깐, 튀었다. 빨리 튀어, 빨리. 이게 먹어주고요. 아직도 전 버텼어요. 아, 보스 체력은 얼마 안 남았고, 제 체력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반반의 반이 남았습니다. 아, 과연! 과연! 11분 장난 아니야. 12, 12, 12, 만점이야, 이거. 그래, 그래. 삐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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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 죽어! 삐롱 죽어! 죽어버려! 아, 삐롱. 아, 나 빨리 뛰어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 아, 근데 보스 죽이면은 독이 안 나온다고 아까우니. 먹을게요, 이거. 오! 아까 렉 걸렸어. 이야. 안 돼! 아, 그래도 번개 2를 잘하자. 응?
아, 렉 걸려. 아, 렉 걸려. 아, 렉. 컸어. 첫 번째 보스는 이렇게 해가지고 뚫었는데, 상자감 해봐야겠다. 상자감 해야 돼. 하지 마, 얘들아. 나 상자감 해야 돼. 저기 보상도 있다. 상자. 어, 안 돼. 그럼 내가 그냥. 알았어? 나 상자감 해야 돼. 상자? 뭐가 생기지? 나 근데 이거 몇 시간 플레이했지? 한 3분 좀 10분? 아니, 많이 플레이했던 걸로 기억해. 돈 먹자, 돈 먹어. 돈을 먹자, 보석 먹자. 저기 상자 있다. 됐어. 그래. 그래도 진짜 우유가 뜬 것도 아니고 소송할 뻔 세상에. 항상 영역이 좀 커요. 항상 상대 플레이하면 어서요. 와, 진짜 나 보석 많아. 저 보석, 나 돈을 먹는다. 어? 근데 저기 가면 보석 많아가지고. 근데 아기가 보통이 아니에요. 가봐요, 보석 많잖아요. 잠깐. 완전 떨려요. 나 지금 좀, 뭐, 벌써? 아이, 근데 몰려오면 안 된대. 몰려올 때 핵폭탄! 이게 핵폭탄의 위력입니다. 원래 폭탄이라고요? 이 정도는 핵폭탄입니다. 모든 좀비가 한 방에 죽였잖아요.
안 돼! 아! 안 돼! 아, 왜 계속 하필 좋은 게 가운데만 나오는 거예요, 진짜. 이 사람은 번개 발사기. 이제 번개 발사기 빨간 거밖에 안 남았네. 조금 더 다 섞일게. 야, 보석땅이야, 보석땅. 응, 맞다. 어? 와, 진짜 저 세요. 와, 노란색 번개예요. 노란색 번개. 아, 저 노란색 번개 이제 왔는데 체력이 얼마 없는데. 여기 하나 나와서. 아, 삼각형. 삼각형. 아, 저기 나와줘야 하는데. 아, 저 지금 딸피거든요. 어떡해요? 진짜? 아, 내 보석들. 아, 보석 찾으러 갔다가 죽었다. 예. 보석이다. 보석 폭력. 폭력. 이거 먹는데. 좋았어요. 오! 힘들어. 좋았어요. 가자. 벌써 보스야? 아, 여기에서 막 피카츄 같은 거 봐. 아, 이거 내가 좋아하는 연어. 아, 뭐야. 진짜 아이템. 제발, 제발. 안 돼. 이거 피하기가 좀 많은 것 같아. 이거 한 대 맞으면 끝나, 이제. 거의. 안 돼. 내가 처음에. 이거 와, 근데 나 언제 좀비 3580명을 죽여주겠지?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했는데 좋은 게 가운데에만 있었어요. 좋은 게 가운데에만 있었어요. 아무튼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 근데 이거 좀비시티가 이 맵보다 더 안 어려운 것 같아. 이제 다 했다. 근데 이제 또 뭔 영상 찍지?